요즘 인종차별만큼이나 이슈가 되는 게 또 하나 있죠. 바로 전기차 차별인데요. 최근 들어 아파트 지하주차장에 설치된 전기차 충전기가 속속 지상으로 올라오고 있거든요. 올해 초부터 전기차 유저들이 활동하는 온라인 커뮤니티엔 가쁜 충전기 이전 통보를 받았다는 제보가 쏟아지는 중이에요. 울산시, 전주시, 속초시처럼 아예 이전 비용을 지원해주겠다는 지자체도 늘고 있어요. 현재 법 규정상 전기차 충전기는 지하 삼 층 이상이면 어느 곳에나 설치할 수 있어서 지하 주차장에 있는 아파트라면 지하를 택하는 게 국룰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암묵적인 협의가 깨진 거죠. 꼬박꼬박 관리비 내고 살면서 원하는 자리에 주차도 못한다? 내돈내산 전기차 유저 입장에선 불공정하다는 반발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실제로 여기저기서 갈등이 불거지고 있다는 후문이 들리는데요. 경기도 안양의 한 아파트에서는 지상의 충전기 공간을 확보하는 비용을 놓고 입주자 간 다툼이 일어났다고 하고요. 서울 영등포에서는 전기차 충전기의 지상 이전이 재산권 침해라며 한 차주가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에 내용 증명을 보내는 일까지 발생했어요. 이건 비단 아파트나 공동주택 같은 주거 공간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미 작년 하반기부터 수도권을 중심으로 상가 지하 주차장에 전기차 충전시설 운영금지 경고문이 심심치 않게 나붙었거든요. 버젓이 충전기가 설치된 주차장 한쪽을 마치 범죄 현장처럼 위험 테이프로 칭칭 휘감아 아예 출입을 막아버린 건물도 있죠. 한국전기차 사용자협회에 따르면 보통 일 년에 한두 건 접수되던 전기차 주차 거부 민원이 최근 육 개월 사이 오십 건을 넘어섰다고 해요. 심지어는 병원에서도 전기차 주차를 거부해 환자가 진료를 받지 못하고 돌아가는 일이 발생했죠. 워낙 민심이 흉흉하다 보니 차주들 사이에서 다시는 전기차를 구매하지 않겠다는 울분의 외침이 나오는 것도 어쩌면 당연해 보이는데요. 과열된 전기차 포비아 현상, 대체 왜 이렇게까지 된 걸까요? 오늘 지식 삼사삼은 주차장의 뜨거운 감자, 전기차 배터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전기차 포비아란 전기차에 대한 극단적인 공포증을 뜻하는 용어예요. 실제로 공포증을 겪는 사람들은 자신이 느끼는 두려움이 좀 과하거나 심지어 비합리적이란 사실을 인지하면서도 그 감정을 제어하기 어렵다고 해요. 국내 전기차 포비아 현상이 본격화된 건 작년 여름부터인데요. 사실상 분수령이 된 사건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도 짐작이 가시죠? 지난 팔월 인천 청라동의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발생한 대형 화재. 전기차 한 대 배터리에서 원인 불명의 발화가 시작돼 무려 삼십팔억 원이 넘는 재산 피해를 내고 약 여덟 시간 만에 진화된 사건이죠. 천만다행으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구백 대가 넘는 차량이 불타거나 그을림에 휩싸였는데요. 진화 후에도 단전과 단수가 이어지며 수백 명의 이재민이 속출해 아파트 전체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어요. 무엇보다 재난영화 속 한 장면처럼 초토화된 현장 사진이 전 국민에게 충격을 안겨줬고요. 이거 실화냐? 무수한 물음표 핑이 사진과 함께 에스엔에스로 빠르게 확산됐죠. 전기차 배터리 화재로 인한 논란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인데요. 지난 사월에도 일이 터졌습니다. 부산에서 한창 손님을 태우고 달리던 전기차 택시에 불이 나 약 두 시간 만에 진화된 사건이죠. 도로에 큰 쇳덩이가 있었는데 새벽녘이라 운전자가 제대로 보지 못하고 부딪힌 거예요. 경찰과 소방당국은 배터리가 외부 충격으로 파손돼 열폭주를 일으킨 것으로 보고 있어요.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소방서 추산 사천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죠. 이렇게 자극적인 사건 사고가 계속되다 보니 전기차 포비아 현상을 마냥 억까라고 할 수는 없다는 여론이 높아요. 공포 자체가 다소 감정적이더라도 충분히 공감은 될 만한 상황이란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는 여전히 전통적인 내연기관 차량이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데 그와 비교해 전기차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다는 점도 phobia의 요인으로 꼽힙니다. 원래 공포란 실체를 잘 모를 때 훨씬 강력한 법이잖아요. 요즘 커뮤니티를 살피면 꽤 많은 전기차 유저들이 지하 충전기를 포기한 채 눈치껏 지상 주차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소위 눈칫밥을 먹고 있다는 소린데요. 다른 입주민들의 불안한 심리에 대해 이해는 간다라면서도 상황 자체의 억울함을 토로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이런 전국적인 공포 심리는 당연히 시장에도 즉각 반영됐어요. 전기차에 대한 불안이 커지면 커질수록 소비 심리 역시 꺾이기 마련이잖아요. 당장 전기차 구매 추진해 했던 사람들도 주변 사람들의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 마치 내가 잠재적 가해자라도 된 듯 불편한 분위기까지 감수하기란 쉽지 않으니까요. 공포 심리뿐만 아니라 실제로 사회적 비용 낭비가 크다는 점도 지적돼요. 예를 들면 지난 반년간 주차장에서 발생한 매연을 화재 연기로 오인해 소방당국이 출동하는 일이 적지 않았다고 해요. 또 지난해 해양수산부가 오십 퍼센트 미만 충전된 전기차만 선적하겠다는 해상운송 안전대책을 발표하자 불안한 선사들이 아예 전기차 선적을 거부하고 나선 일화도 있죠. 여기에 캐즘까지 겹쳤습니다. 캐즘은 새로운 제품이 출시 초기엔 얼리 어답터를 중심으로 소비되다가 대중이 널리 사용하는 단계에 이르기 전 수요가 정체되거나 후퇴하는 현상인데요. 과거 엠피쓰리 플레이어나 전자책처럼 전기차도 이제 초기 시장에서 대중시장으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도달했다는 의미죠. 이미 살만한 사람들은 다 샀고 이젠 전기차에 관심 없던 사람들까지 끌어모아야 하는 상황인데 이 와중에 배터리 화재가 연달아 터지며 발목을 세게 잡은 셈이에요. 갈 길도 먼데 엑스맨까지 등장한 거죠. 지금 상황은 수치로도 바로 알 수 있어요. 지난해 국내 전기차의 누적 등록 대수는 약 육십팔만 대인데요. 숫자만 보면 이것도 많은데 싶지만 이천이십일 년엔 무려 백십오 퍼센트의 증가율이었어요. 이후 성장 그래프가 확 꺾이더니 이천이십삼 년 들어 마이너스 성장으로 돌아섰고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마이너스 십삼 점 구 퍼센트까지 떨어진 거죠. 잘 나가던 전기차의 발목을 놓아주지 않는 화재 위험. 근데 실제로 정말로 진짜로 전기차가 비전기차보다 화재 위험이 큰 걸까요? 소방청의 통계를 보면 전기차 보급이 가속화된 최근 육 년 동안 전기차 화재 건수도 빠르게 늘어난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이런 통계는 앞뒤 맥락을 좀 따져볼 필요가 있어요. 실제로 여러 매체에서 지난해 국내 자동차 화재 건수와 등록 대수를 분석한 결과 전기차 십만 대당 화재 건수는 총 십일 점 팔구 건으로 십사 점 구오 건인 내연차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적다는 게 팩트입니다. 차량 화재 절대 건수 역시 전기차는 총 칠십삼 건으로 전년보다 약 일 퍼센트 늘어난 데 비해 내연차는 약 사 퍼센트 늘어난 삼천팔백여 건으로 집계됐죠. 이런 추세는 올해도 이어지는 중인데요. 일 분기의 전기차 화재는 열네 건으로 전년 동기 대비 약 십이 퍼센트 감소한 반면 내연차 화재는 팔백구십삼 건으로 약 사 퍼센트 증가했어요. 복잡한 숫자들 걷어내고 한 줄 요약하자면 화재 발생률로 따졌을 때 전기차가 내연차보다 안전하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왜 이렇게 전기차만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을까요? 사실 전기차 화재가 유독 자극적인 뉴스로 민심을 휘젓는 이유는 단일 사고당 피해 규모가 크다는 거예요. 소방청은 지난해 전기차 화재에 따른 재산 피해액을 오십오억 원 이상으로 보고 있어요. 게다가 충전 중의 화재는 내연차엔 없는 케이스라 더 충격적인 거죠. 그러니까 생각만큼 사고가 자주 일어나는 건 아니지만 일단 터지기만 하면 타노스급 파괴력으로 임팩트가 너무 강력하단 거예요. 전기차 화재가 대형 재난으로 이어지는 이유는 아시다시피 배터리 때문입니다. 내연차가 휘발유나 경유 같은 연료를 태워 에너지를 얻는다면 전기차에 필요한 동력은 배터리에서 나와요. 그중 현재까지 가장 널리 쓰이는 것이 리튬이온 배터리인데요.
리튬이온이 양극과 음극을 오가며 전기를 생성하는 장치인 거죠. 가벼우면서도 에너지 밀도가 높아 전기차는 물론 스마트폰, 노트북, 드론 등 여러 제품에 두루 쓰이고 있어요. 문제는 외부 충격이나 고온, 과충전 같은 특정 상황으로 내부 온도가 일정 수준을 넘어서면 배터리가 스스로 폭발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열폭주를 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 게다가 배터리 안에서 리튬이온의 이동을 도와주는 전해질이 가연성 액체 물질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 불이 붙으면 자기 몸을 불쏘시개 삼아 완전히 타버릴 때까지 멈추지 않고 연소를 일으키는 거죠. 하나의 셀에서 난 불이 인접한 셀로 도미노처럼 전이되고요. 심지어 그 속도도 엄청나게 빠른데요. 관련 실험 도중 고작 삼 초 만에 인접 차량까지 불길이 번진 사례도 있다고 해요. 바로 이 배터리 열폭주가 오늘날 전기차 화재의 뇌관입니다. 이런 이유로 전기차 화재 진압에는 내연차의 여덟 배에 달하는 시간이 필요하고요. 열폭주가 끝나도 배터리 내부에 잔열이 남아 이 차 폭발을 일으킬 수 있어요. 가뜩이나 진화하기 힘든데 상대적으로 대응이 까다로운 지하주차장에서 자주 사고가 터진다는 점 역시 피해를 키우는 원인 중 하나죠. 그래도 다행인 건 포비아로 민심이 흉흉해지는 동안 정부와 지자체가 마냥 손 놓고 있었던 건 아니란 사실인데요. 예를 들면 서울 성동구는 최근 전기차 충전기가 있는 모든 공영주차장에 삼십 대 열화상 카메라를 설치했어요. 이상 온도로 경보가 작동하면 곧장 전문 인력이 출동해 일일구의 상황을 알린다고 해요. 대한민국 어디서든 전기차 배터리에 문제가 생기는 즉시 화재 신고가 접수되는 시스템도 구축 중인데요. 국토교통부와 소방청, 한국교통안전공단뿐만 아니라 여기에 현대, 기아, 비엠더블유 코리아 같은 자동차 기업들까지 손잡은 대규모 시범 사업의 일환입니다. 이 사업에 참여하는 차량은 소유자의 동의하에 배터리 상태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게 되고요. 시스템으로 모니터링하다가 화재 징후를 감지하면 곧장 관할 지역 소방서와 차량 소유자에게 전달하는 식이죠. 지금은 열두 종, 약 사만 대의 차량으로 시범 운영 중인데 대상 차량은 앞으로 꾸준히 확대할 예정이래요. 과거의 전기차 화재 대응은 발화 자체를 최대한 막거나 충격을 방지하는 데 쏠렸다면 최근엔 불씨를 발빠르게 감지해 초기 대응력을 높이려는 현실적인 접근 방식이 눈에 띄죠. 이런 방향성에 대해서 많은 전문가들이 긍정적으로 평가하는데요. 신차는 물론 이미 이용 중인 전기차 전반에 걸쳐 진단망을 확장하고 공동체 차원의 감시 체계를 갖추려는 노력도 중요하다고 덧붙이고 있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안전한 배터리겠죠. 당연히 배터리 업계의 기술 전쟁도 점점 더 불타오르는 중입니다. 불안한 시장 분위기 속에서 안전기술력이 제조사들의 핵심 경쟁력으로 부상했거든요. 전기차 포비아가 오히려 국내 배터리 산업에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희망론이 나오는 이유예요. 현재 K배터리 삼 사가 동시에 매달리고 있는 고전압 미드니켈 배터리가 대표적인데요. 니켈 함유량을 줄여 안전성과 가격 경쟁력을 높이고 대신 고전압으로 에너지 밀도는 최대한 유지한 차세대 배터리예요. LG에너지솔루션은 올해 안에 제품 양산을 시작할 거라 발표했고요. SK온과 삼성에스디아이도 조기 양산을 서두르고 있어요. 사실 요즘 업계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는 꿈의 배터리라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지금 전기차 시장의 최대 화두가 안전성이잖아요. 근데 전고체 배터리의 경우 기존의 액체 전해질을 고체로 대체한 덕분에 내열성과 내구성이 뛰어나고 폭발이나 화재 위험성은 낮은 것이 특징이에요.
즉, 기존 배터리의 단점을 획기적으로 개선한 거죠. 게다가 에너지 밀도도 더 높고 충전 속도나 수명도 더 향상될 수 있어 향후 시장의 판도를 바꿀 게임 체인저로 평가받고 있어요. 아직 제조 기술이나 비용 등 상용화를 위해 넘어야 할 산이 높긴 한데요. 이미 많은 기업이 꽤나 해볼 만한 승부라고 판단한 모양이에요. 일례로 삼성 에스디아이는 전고체 배터리의 양산 시점을 이천이십칠 년으로 잡고 무려 사천오백억 원을 투입했다고 하죠. 정부도 안팎으로 개발 지원 사격에 나선다고 하니까요. 상용화될 날이 머지않아 보입니다. 당연히 국내 기업들만 기름지고 주인 없는 땅에 깃발을 꽂고 싶은 건 아니겠죠. 최근 들어 글로벌 배터리 시장 판도가 좀 심상치 않습니다. 한때 세계관 최강자였던 K배터리가 상당히 고전하고 있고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싸구려라 무시당하던 Made in China가 내수 시장은 물론 세계 시장까지 빠르게 장악해가는 중이에요. 중국 당국의 파격적인 지원을 등에 업긴 했지만 그동안 기업들이 저마다 연구개발에 쏟아부은 자금도 천문학적이라고 해요. 우리도 열심히 삽으로 퍼서 투자하고 있긴 했는데 옆에선 포크레인으로 쏟아붓고 있었던 거죠. 그 결과를 엿볼 수 있었던 게 올해 상하이 모터쇼였는데요. 그야말로 중국산 차세대 배터리의 향연이었어요. 세계 최초로 상용화 수준에 가까운 전고체 배터리를 선보이며 글로벌 패권 전쟁의 서막을 알렸죠. 중국 배터리의 오늘을 만든 일 등 공신 중 하나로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꼽혀요. 흔히 엘이피 배터리라 줄여서 부르는데요. 비교적 폭발 위험이 적고 수명은 길고 철이나 인산 같은 주요 원료의 가격도 저렴하죠. 그러니까 저가형 전기차에 딱 맞는 혜자 아이템이었던 거예요. 애초에 고성능 프리미엄 시장을 타깃으로 잡은 국내 업체들과 달리 중국이 엘이피 기술에 집중 투자한 것도 이것 때문이죠. 결국 엘이피 배터리는 중국 전기차 시장을 장악했는데요. 워낙 내수 시장이 크다 보니 자체 수요만으로도 산업이 급성장할 수밖에 없었어요. 원래는 에너지 밀도가 낮은 게 최대 단점이었는데 이것도 최근 기술 발전으로 나름 개선됐고요. 중국산 저가 전기차의 해외 진출 덕분에 엘이피 배터리 수출량까지 급증했으니 그야말로 대륙발 규모의 경제가 만든 선순환 구조인 셈이죠. 잘 나가는 중국이 최근에 내놓은 야심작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소금 배터리입니다. 아니, 중국이 또 먹는 거로 장난친 건가 싶지만 진짜 소금 아니고요. 나트륨 이온 배터리를 말하는 건데요. 독보적인 장점은 리튬 대신 나트륨을 넣어 가격이 더 싸다는 것. 거기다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적고 외부 충격에도 폭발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고 해요. 실제로 세계 최대 배터리 제조업체인 중국 CATL이 올해 이 세대 소금 배터리 양산을 예고했어요. 전기톱으로 썰어도 불이 안 난다라며 야심차게 내놓은 실험 영상이 화제를 모으기도 했죠. 단점은 낮은 에너지 밀도와 짧은 수명인데요. 사실 이 단점이 꽤나 치명적이라 과연 기술 개발로 극복할 수 있을지 의심하는 목소리가 높아요. 전문가들도 양산품을 봐야 판단 가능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러쿵저러쿵 말은 많아도 전기차는 이제 거스를 수 없는 시대의 흐름으로 보이는데요. 국제에너지기구는 올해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이 최초로 이천만 대를 넘길 거로 전망했고요. 지금의 기후정책이 유지되는 한 이천삼십 년쯤엔 전기차가 전 세계 신차 판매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할 거란 예상도 내놨어요. 전기차와 배터리 산업이 우리의 미래 먹거리란 사실을 결코 외면할 순 없다는 거겠죠. 물론 극복해야 할 과제가 만만치는 않습니다. 우선 포비아를 헤쳐나갈 합리적인 정책이 필수예요. 예를 들면 작년에 지자체가 추진한 전기차 완충 금지 조치의 경우 정작 화재 예방과는 무관한데 괜히 불안감만 더 키웠다는 비판을 받았거든요. 지금은 관련 제조사들이 제품 안전성을 보장할 수 있도록 정부가 인프라 구축에 매진해야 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이미 친환경 모빌리티의 시대는 시작됐고 아마도 물만 넣으면 달리는 자동차가 나오기 전까지 도로에서 전기차가 사라지는 일은 없을 것 같은데요. 안전하고 합리적인 전기차가 많아지고 정책이 뒷받침한다면 자연히 대중의 인식은 달라지겠죠. 전기차 전쟁에서 마지막에 웃는 자가 누구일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그래도 어린 시절 에스에프 영화를 보며 상상만 하던 전기차의 시대를 건강하게 맞이하기 위해 정부도 기업도 우리도 함께 노력해서 우리나라가 최종 승자가 된다면 좋겠습니다.